뭐야 이 잼민이는.
엉미.
아, 깜짝이야.
하몽.
뭔데?
새롭고 엄청난 아이디어를 가져왔다. 자, 하몽.
아, 깜짝이야. 뭔데?
새롭고 엄청난 아이디어를 가져왔다. 자,
한국인만 알아들을 수 있는 노래? 이거 가사가.
지금 당장 녹음하자고. Let's do it.
그래, 녹음 한번 해보자.
이 노래는 한국인만 알람 듣는다. 구글 번역기 또 이해 못한다. 적당히 한글 발전 외국인도 해석인 시간이 걸릴 것이다. 이런 노래 아마 최초인 듯 대체 왜 이따구로 만들었나. 세상 사람들은 궁금하겠지만 난 원래도 잘 하던 유튜브 못달. 난 독자와 인간들은 우리 엄마 내 무슨 생각을 할까. 웃으며 턱턱턱 복도할까 아님 무표정에 정색할까. 난 독자와 인간들은 국도 답해 무슨 생각을 할까. 웃으며 깨끗이 공유할까 아니면 실정지 찡그릴까.
얘 뭐라는 거지?
심지어 까라 부를 수도 없음. 당신의 혀가 됐던 길도 상관없다. 당신의 아나운서 실방행 입담도 이 노래는 인간의 구를 수 없음. 래프는 당연히 할 수 없으면 녹음하면 나는 점점 삐청한다. 심지머리 노래 일곱 시간 이상 녹음했단 사실을 알는가. 알지만 완성하고 난 이상하게 너 마음이 뿌듯하고 따뜻한 덥다. 난 독자와 인간들은 친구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 아무런 생각도 없을까. 난 아님 슈퍼 욕을 할까. 난 독자와 인간들은 사촌 동생 무슨 생각을 할까. 봄낼리 절레절레 흔들까 아님 하품할까. 아, 녹음 끝났다. 오늘도 알찬 녹음이었구만. 자, 이제 밥 먹으러 갈까, 아몽아?
어, 그래.
아, 뭐 먹지? 역시 제육인.
아, 깜짝이야.
하몽.
뭔데?
새롭고 엄청난 아이디어.
로로로로. 야쿠양 나 놀러와. 응? 넌 누구야?
넌 뭐야?
야 로로로로. 야쿠양 나 놀러와. 응? 넌 누구야?
넌 뭐야?
야쿠형네 집에서 나가.
헐, 여기 우리 집이거든? 너가 나가.
뭐야 이 잼민이는.
옹미 초딩은?
응, 어쩔 티비?
알, 안습.
뭐래? 킹받네.
뭐래? 해.
뭐?
그들은 서로의 말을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너 귀칼 봐?
아니, 드래곤볼 봐?
아니. 뉴진스 알아?
아니, 원더걸스 알아?
아니. 틱톡 알아?
아니, 싸이월드 알아?
아니. 무슨 말이지?
뭐라는 거지?
로블록스 슬라임 펭수 이걸 모른다고 레알에 바참치 어이없구나.
뭐라고? 텔레토비 엔피씨 뚝딱이 이걸 모른다고 오티엘 안습 참 어이없구나. 얘랑은 친구 못할 것 같아.
얘랑은 친구 못할 것 같아. 너 포켓몬스터 알아?
알지?
우리도 이
통하는 게. 네. 난 이상해씨 제일 좋아.
난 듀아거가 제일 좋아.
그런 포켓몬 없어.
있어.
없어. 원피스 알아?
어, 코난 알아?
어, 어쩌면 통할지도.
어쩌면 통할지도.
핫블레이드는?
신비 아파트는 역시 안 통해.
몰라. 역시 안 통해.
스나퍼 허기워기 센치 정말 모른다고 에바꽁치 넙치 어이없구나.
뭐라고? 바짝한 마시마로 뿡뿡이 정말 모른다고 오티에 속소가 나오는구나.
야코야, 한참 찾았네. 에?
징기로 달성.
롤롤롤. 야코양, 나 놀러와. 응? 넌 누구야?
넌 뭐야?
야코형네 집에서 나가.
헐, 여기 우리 집이거든?
아, 추운데 왜 아이스크림이 땡기냐?
터키 아이스크림, 터키 아이스크림,
아, 추운데 왜 아이스크림이 땡기냐?
터키 아이스크림, 터키 아이스크림,
어? 나 터키 아이스크림 안 먹어봤는데. 아저씨, 여기 하나 주세요.
오케이. 자, 이거 받으세요. 왼쪽 오른쪽 사십오 도 위 아래 얼른 접어요. 핫 핫.
되게 재밌다.
호잇 호잇 호잇. 자, 이제 가져가요. 또 속아버리고 머리 위로 올려버리고 아름답게 한 바퀴를 돌려버린다. 다시 두 바퀴.
아니 진짜 미쳤냐고.
으짜고 한 건데 죽여 달려들지 말자. 계좌로 드릴게. 깊은 갈등 이거 먹고 아름답게 풉시다. 또 속아버리고 머리 위에 아이스크림 세 바퀴를 왕복으로 돌려버린다. 살포시 머가리 접촉해 못 잡죠.
농락말랩이다. 이랬다가 저랬다가 저쪽 갔다 던졌다가 받았다가 줬다가 다시 뺏고 만족하던 초코처럼 웃음 짓고 마지막에 혓바닥을 울린다. 진정한 뒷받침은 이런 감정이군요. 미끼를 흔들면서 깝죽거린다. 초면인데 아주 훌륭하신 분이다. 웃자고 한 거면 더는 내절하지 말자. 나도 웃어드릴게. 깊은 갈등 이가 먹고 아름답게 풉시다. 또 속여버리고 머리 위에 아이스크림 세 바퀴를 왕복으로 돌려버린다.
살포시 머가리 접촉해 못 잡죠.
아니 보통 터키 아이스크림 장난이 이 정도는 아니지 않아요?
징기로 달성.
아, 추운데 왜 아이스크림이 땡기냐?
터키 아이스크림.